금요일날 개인적으로 제일 할만했던 종목은 여기 인터파크란 종목이었어요. 이슈가 나온 게 뭐 전기 이륜차? 사실 이게 전기 이륜차라는 게 조금 그렇게 대박 칠 것 같은 느낌은 좀 아니긴 한데, 전기 이륜차가 결국은 오토바이하고 비슷한 거잖아요. 자, 우리가 요즘에 뭐 공유 여기 킥보드, 공유 킥보드 많이 돌잖아요. 공유 킥보드. 그리고 자전거, 공유 자전거 뭐 이런 거 쓰잖아요. 근데 이거하고 이 느낌이 조금 다른 게, 전기 이륜차 물론 좋죠. 좋은데 이 위험도 측면에서 얘는 결국 바이크이기 때문에, 오토바이이기 때문에 얘는 도로로 가야 되잖아. 도로로. 얘들은 인도로 갈 수 있잖아. 인도. 이렇게 위험도가 얘를 아무리 공유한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쓸까 싶긴 해요. 뭐 의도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느낌이 다르거든요. 여기하고 여기는 그냥 도보 대신에 좀 빠른 거고, 여기는 얘를 쓰느니 그냥 얘를 쓰더니 그냥 차를 타든지 아니면 뭐 탈 수 있는데 조금 위험한 느낌이 좀 들죠. 오토바이 같은 거니까 어쨌든 전기 이륜차라는 거는. 그래서 이게 일단은 뭐 이슈는 나왔기 때문에 뭐 조금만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붙으면 와 하고 달리기 때문에 일단 호재로 떴는데, 이거 보고 좀 길게 생각해 보면 글쎄 그렇게 이게 메리트를 낼 수 있는 사업인가? 예, 그런 느낌은 좀 들더라고요. 일단 뭐 그걸 떠나더라도 번외로 어쨌든 호재가 이렇게 떴습니다. 2월 4일 날 뭐 엠바비아라는 회사와 충전 배터리 공유 스테이션 사업 협력을 위한 업무로 협약을 맺었다, 이렇게 떴습니다. 그래서 아침부터 뉴스가 이슈가 떴고 여기서도 바로 반응이 왔죠. 인터파크도 뭐 이렇게 조금 묵직한 느낌이 있는 종목이죠. 주식수도 꽤 많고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, 8000만 주니까 주식수도 꽤 많고 조금 묵직한 느낌이 있는 종목인데, 그러니까 미리 아는 사람들이 아마 올리고 뉴스 내고 또 올리고 그런 거예요. 10시 59분. 실제 기사는, 질사는 아마 밖에서 기사는 시작 전에 떴겠죠. 누군가 알고 있으니까 했겠지. HTS에서는 뭐 이렇게 떠도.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온 걸 거고, 10시 59분이면 여기죠. 자, 종목을 선정할 때 인터파크가 호재가 일찍 나왔어요. 그리고 내가 호재가 모른다고 하더라도 종목을 선정할 때 지수 자체가 어땠어요? 지수 자체가 9시부터 9시 5분까지 올랐지만 그 뒤로 계속 빠졌단 말이에요. 거의 10시 5분까지 빠졌어요. 근데 이 인터파크라는 종목은 아침부터 거래량이나 거래대금도 많이 붙었지만 10시 5분까지 보면 지수는 이렇게 드랍을 하고 있는데, 얘는 이렇게 올라가죠. 이때 대다수의 시장의 종목들은 다 빠졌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인터파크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뭔가 얘는 오늘 센 종목으로 생각해도 되겠죠. 네, 그래서 당연히 종목 편입을 해야 되고, 수급 현황을 봐도 뭐 외인들, 기관들 뭐 대놓고 여기 외국계 아침에 들어왔죠. 이렇게 UBS에 아침에 외국계도 보이고 대놓고 들어와서 사고 있고, 기관도 계속 투신 막 잡히면서 계속 샀단 말이에요. 지수보다 강하고 수급도 들어오고 오전에 지수하고 지수도 훨씬 강한 흐름이 보이고, 그러면 얘가 한 10시 정도만 봐도 그리고 거래대금도 여기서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. 10시 정도 가도. 그럼 오늘 주도주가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얘가. 그럼 1순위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첫 번째 어제 고점이 대충 4,400원이죠. 4,400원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파동의 원리에 입각해서 눌렀다가 뚫었다가 눌렀다가 슈팅이 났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어제 고점을 뚫고 눌러주는 구간에 내가 잡아볼 수 있겠죠. 충분히. 이런 구간에 잡으면 되겠죠. 이 선을 어쨌든 돌파해줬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 수가 있는 위치고요. 그리고 오전에 고점을, 오전에 매매가 여기서 팔면 되겠죠. 오전에 고점 두 번 다 못 갔잖아. 여기서 팔아버리고 둘 중에 아무 때나 팔면 되죠. 팔아버리고 오후에 들어서 눌림을 줬는데 다시 오전에 고점을 오후 들어서 1시에 시도를 돌파한 시도가 나오고 또 슈팅이 나오고, 예측하고 이런 자리에 사는 매매도 있는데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확인하고 사는 게 좋아서 지금 체크해 준 게 이제 조금 안전하게 사는 자리예요. 대응이 얼마 안 되는 가까운 자리지. 여기도 똑같이 슈팅이 나오고 눌러주고 갔으니까 잡으면 되는 자리고, 이렇게 해서 두 번은 푸근하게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었습니다. 인터파크도 오후 끝까지 매매할 수 있는 이유는 끝까지 수급적인 흐름이 계속 사는 흐름이 보였고 안 나갔어요. 계속. 심지어 장이 끝날 무렵에도 들어왔습니다. 수급이.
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고, 뭐 오전에 혹시 갭이 뜨면은 오히려 팔아먹을 가능성도 있는데 얘도 이런 짓을 많이 하는 놈이라서 앞에 봐도 띄우고 밀기도 많이 밀어요. 근데 오히려 이제 오전에 갭이 안 뜨고 뭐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다시 칠 수도 있다, 여지가. 얘들이 이번에 들어온 목적이 투신하고 뭐 얘들이 여기서 고점에서 밀릴지 뚫을지 이제 또 봐야 되는 종목이니까 인터파크도 월요일날 계속 봐야겠죠. 얘도 근데 단타로만 지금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지수도 뭐 거시기하고 해서, 지수가 왜냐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아침에 이제 오히려 약하면 더 좋아요. 차라리 오히려 갭을 뜨면 이렇게 팔아먹을 수 있고, 인터파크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만약에 지수가 혹시라도 안 좋아가지고 오히려 약하게 시작했다. 그러면 차라리 노리기가 더 마음 편하게 노릴 수 있죠. 어제 들어온 수급이 있기 때문에. 얘들이 떨가놓고 팔아먹기 힘들거든. 노리면 되고, 이제 그럴 가능성이 이제 기대 글을 볼 만한 거는 지금 애플하고 기아차하고 조금 애플에서 뭐 화나가지고 좀 중단했다. 현대차하고 그런 차 쪽이 좀 안 좋을 수가 있어서 오전에 그래서 약간 출렁일 수가 있습니다. 기아차나 뭐 현대차나 그 부품주들도 있죠. 이런 뭐였지? 뭐 몇 개 있는데, 그래서 이제 그 종목들이 출렁이면 이게 뭐 시총이 좀 되잖아요. 기아차, 현대차도. 그래서 뭐 같이 지수도 좀 출렁일 수가 있어서 그때 차라리 밑으로 눌러주면 충분히 인터파크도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도 월요일날 노리보고 있고요. 거의 뭐 변화가 원래 없던 애인데 갑자기 급등했죠. 이렇게 사실 이게 서서히 급등이 아니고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은 이게 뭐 길게 보고 뭐 장투나 스윙 관점에서 이렇게 쫓아가면 안 됩니다. 그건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갑자기 급등한 종목들은 뭔가 이슈가 해먹고 나서 팔아먹어버리면 갑자기 또 돌아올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철저하게 약간 단타 느낌으로만 대응하는 게 좋고, 왜냐면 이게 별로 끼도 없었는데 갑자기 너무 급등했잖아. 오버슈팅을 하면 분명히 끝났을 때 언더슈팅이 나오기 때문에 위에서 따라가서 하면 분명히 물릴 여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물론 내일 이제 작정하고 한 번 더 칠 수도 있죠. 그러면 이제 더 고점이 높아지긴 하는데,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야지 이걸 뭐 또 길게 들고 가기는 좀 애매하다고 할 수 있죠. 하여튼 시장이 내일 뭐 오전에 좀 조정을 줄지, 그렇게 준다고 하면 뭐 현대차나 이런 빨로 좀 영향을 받아서 나오면 오히려 그때 더 매수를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종목이라서 인터파크도 계속 보고요.